예전에 여기 이제 수로를 그 수로관을 이제 묻어 놨었는데 차가 많이 다니다 보니까 어 이게 수로관이 눌려 가지고 이제 막혔어요. 막혀 가지고 어, 여기 물이 꽉 차 있어 가지고 여기가 진흙벌이었는데 지금 제가 물기를 조금 잡아주니까 조금 말랐는데, 지금 안 그래도 뭐 또 비도 안 오고 그러니까 좀 가물어서 그런지 물이 많이 줄었습니다. 줄어 갖고 열을 좀 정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요 들어오는 길에 여기 때문에 맨날 차가, 제 차가 거의 뭐 옆에 뭐 흙이 막 튀어 갖고 계속 저 상태로 계속 그냥 끌고 다닙니다. 또 뭐 세차를 해도 또 며칠 있으면 또, 또 진흙에 또 지나가야 되니까 어, 어, 임시로 일단 요렇게 정비를 좀 했습니다. 뭐 비가 안 왔는데도 여기가 막 물웅덩이가 돼 가지고 매번 지나다닐 때마다 이제 차가 흙이 튀어 갖고 뭐 엉망이 되죠. 어, 주말 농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저 국도변에서도 한, 한 사 킬로미터 정도, 사 킬로미터 정도 이제, 어, 길을 따라, 포장도로를 따라 들어오다가, 어, 또 농로를 따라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들어와야 되고, 그리고 이제 비포장길 따라서 또 일 킬로미터 정도를 들어와야 되는 그런 곳에 있는 농장입니다. 어, 여기가, 여기까지 이제 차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산 옆으로 해갖고 길이 이렇게 쭉 나 있습니다. 처음에 여기, 여기 왔을 때만 해도 여기 이제 차가 들어올 수가 없었어요. 여기가 길은 있었는데 그 한 십여 년 정도 뭐 방치를 했는지 그때 여기 이제 어 길이 거의 뭐 산같이 변해 갖고 뭐 형태는 이렇게 길이 형태가 있었는데 잡목이 막 우거져 있다 보니까 이제 차는 못 들어오고 어 이제 걸어서 들어왔었는데, 여기 뭐 처음에 휴경지였죠. 여기도 휴경지였는데 예전에 논으로 사용했던 데라서 이제 계단식 논이었습니다. 계단식 논이었는데, 어, 지금은 지금 한 계단 이 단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그때는 계단이 더 많았죠. 그래갖고 제가 이제 장비 포크레인을 불러갖고 이렇게 좀 정비를 했던 겁니다. 여기로 들어오는 길은 뭐 저밖에 안 다닙니다. 여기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는 저만 다니는 길입니다, 이 길이. 그래갖고 이제 길이 뭐 비가 많이 오거나 이제 망가지고 하면은 그 정비하거나 이제 고치는 것도 제가 해야 되죠. 여기 오면 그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이제 조용하고 공기도 맑고 하니까. 그래서 예전에는 여기 몇 년간 방치를 했습니다. 여기도 오지도 못하고 한, 한 삼, 사 년, 뭐 한 오 년 정도는 방치를 한 것 같습니다. 한 계곡이 한 여, 부지 옆으로 이렇게 따라서 한 이백 미터 정도 이렇게 길게 쭉 있습니다. 이게 계곡이 있는 게 참 그 농장에서는, 주말 농장에서는 장점인데 또 어떨 때는 또 단점도 됩니다. 이게 여기 한 구입하고 한 이 년인가 삼 년 지났을 때 여기 거의 여기 집중호우가 비가 많이 왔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저 위쪽에 그 위에 노, 논에서 그 물이 넘쳐 갖고 그 물이 여기 밭을 이렇게 쓸고 지나갔었죠. 그래갖고 뭐 엉망진창이 됐었죠, 그때. 여기가 이제 산속이다 보니까 멧돼지가 많습니다, 여기에. 어, 그래갖고 이제 매년 여기 뭐 심어놔도 멧돼지 때문에 피해를 많이 보고 있는데, 여기 지금 제가 철조망을 쳤습니다. 뭐 다른 걸 치려고 하다가 그 전에 그, 그 노루망을 이제 좀 쳐놨었는데 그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이제 막 그 햇빛을 보고 하니까 이제 삭아갖고 많이 떨어지고 그래갖고 이제 철조망으로 이렇게 바꿨는데, 원래까지는 뭐 일 년 정도 지났는데 아직까지 피해는 없습니다. 어, 십이 년, 삼 년 전에 이제 구입한 건데, 그때 이제 농장을 보러 다닐 때, 어, 다른 땅이 붙어 있지 않는 그런 땅만 보고 다녔어요. 그리고 옆에 이제 계곡이 물이 있는, 어, 그러다 보니까 여기 그런 땅은 이제 그 평지에서는 구하기가 힘들죠. 어, 아무래도 이제 오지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 땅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 이 오지까지 와서 이제 구입을 하게 됐는데, 어, 그리고 이제 차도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은 돼야 되고, 길도 없고 이제 여기 잡목이 굉장히 우거지다 보니까, 어, 이런 땅은 이제 잘 선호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어, 딱 와서 눈에 딱 봤을 때 좋은 땅을 이제 구입하시는 거지, 어, 이렇게 오면 느낌이 딱 듭니다. 이렇게 봤을 때, 아, 이걸 좀 손을 보면은 좀 물건이 될 것 같은 그런 땅 느낌이 딱 오죠. 어, 옆에 이제 계곡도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삼면이 이제 산이고, 혼자 조용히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찾다 보니까 또 주위에 이제 간섭을 받지 않고 이제, 어, 다른 땅하고 이렇게 경계에 붙어 있으면은 아무래도 옆에 이제 간섭을 좀 받을 수가 있죠. 어, 분쟁의 소지도 좀 생길 수도 있고, 어, 그래갖고 이렇게, 어, 이런 땅을 이제 알아보고 다녔는데 그때 구입을 하게 됐는데, 구입은 싸게 했는데 또 들어간 돈은 또 많습니다. 어, 일단은 싸게는 구입을 했는데 뭐 도로를 이제 또 그 잡목 같은 거 제거하고 이제 옆에 수로도 많이 막혀 있었어요. 막혀 있어 갖고, 어, 그 부분도 이제 정비를 하면서 이렇게, 어, 도로를 한, 한 칠팔백 미터는 이제 장비로 이렇게 닦았을 겁니다. 어, 지금 있는 도로가 저기 산 아래로 있는 도로가 저게 지적도에도 지금 도로로 나와 있는 길입니다. 저 부분을 이제 옆에 수로도 파고 도로도 이제 닦고, 여기 이제 전체적인 이제 조금 계단식이라서 이제 평탄 작업도 좀 하고 뭐 했던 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분들이 여기 눈길이 안 갔던 거죠. 어, 근데 저는 이렇게 보면은 정비를 하게 되면 이렇게 보면 땅이 괜찮아질 것 같아 갖고 이제 구입을 하게 됐는데, 어, 지금은 뭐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끔씩 여기 와서 이렇게 뭐 자주 오지는 못합니다. 지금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 오는데, 뭐 오게 되면은 뭐 하루 종일 있어도 여기 이제 다른 분들은 그 보지를 못하니까 가끔씩 여기 봄 되면은 여기 이제 그 산나물 뜯으러 많이 오십니다. 어, 그리고 뭐 약초 캐러 오시는 분들도 가끔 보긴 합니다. 그런데 뭐 거의 뭐 일 때문에 여기 오시는 분들은 없죠. 음, 뭐 일단 바-, 바로 옆에 이제 계곡이 있으니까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뭐 단점도 있겠지만 여름에 여기 피서하기는 좋죠.